아, 픽미 삼십일은 올빈와인이 수입하고 있는 서른한 가지 제품들을 전부 퀄리, 그 소비자들이 쉽게 선택할 수 있도록 작은 용기에 분류, 소분을 해서 판매하는 방식입니다. 어, 보시다시피 각 튜브마다 번호가 일련 번호가 다 매겨져 있고요. 끝에 삼십일 번까지 있습니다. 그리고 색깔별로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, 통상적으로 와인하면 굉장히 어렵다고 느끼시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파시는 분도 그렇고 사시는 분도 그렇고 굳이 이 어려운 이름들 다 보실 필요들이 없어요. 그래서 단지 메뉴판을 보시면서 아, 일 번부터 삼십일 번 와인이 어떤 와인들이 있구나 보고 주문하실 때도 그냥 번호로만 주문하시게 되면 되는 거고요. 또 하나는 여기에 담겨 있는 제품들이 이 와인의 퀄리티를 말씀드리면 여기도 다 설명이 되어 있지만 대한민국 주류 대상에서 대부분 대상을 받아갖고 객관적으로 품질을 인증받은 와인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소비자들께서는 믿고 편안하게 구입하시고 있는 거고요. 어, 보통의 경우는 지금 저희가 레스토랑이나 바, 뭐, 뭐 펍 같은 데서 이게 소분을 할 수 있는 데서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, 어디 밖에나 야외 나가서 있는데 매장 앞에서는 구해서 걸어 다니시면서 포켓에 그냥 들어갑니다. 응? 휴대가 간편하기 때문에 들고 다니시면서 편하실 때 샌드위치를 먹으면서 한 잔 드셔도 좋고, 많은 양을 드시는 게 아니라 그냥 생각날 때 한 잔 정도씩 드실 수 있도록 소분화된 제품들입니다.